차단. 오케이. 어? 보정 사용. 오케이. 보정도 되네.
너 이미 한 번 올렸구나.
응.
이거 <laughs> 미리 광고 한 번 한 거야?
응.
잠깐만. 야, 구독자 오십이 명 됐어, 갑자기. 아, 내가 했구나.
어머 세상에. 어.
어.
너 배고프냐?
얘 나냐?
<laughs> 너, 너 그거. 너, 너.
야, 너 뭐야? 왜 이렇게 배고파? 미쳤나 봐.
아, 이거 질문하기구나. 어, 이거 왜 있어? 됐어. 뭐야. 채팅. 질문. 근데 한 명도 안 들어와. 근데 뜨긴 뜨니? 혹시? 뜨긴 떠?
너 왜 안 되냐? 다시 들어본다.
뜨긴 떠?
어, 보여, 라이브.
어.
나 여기부터 나오네. <laughs> 여기부터 나오는데?
<laughs> 너 배고픈 거야 지금? 누가 들어와야 말을 하지 않을까? <laughs> 누가 들어 이거 나 혼잣말로 하는 건가? 초보자의 모습. 말을 말을 제일 좋은 두피. <laughs> 누가 들어와야지 말을 하지 않을까? 어? 단 한 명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아직? 그래도 한 명이 들어와야 소개를 하고 이 샴푸들의 기능을 말씀해 주지. 제일 좋은 기능. 진짜 이 히노키 샴푸는 너 한 번도 안 써봤지?
응.
히노키 샴푸는 이 안에 히노키 안에 오일이 있단 말이지. 진짜야.
어, 진짜?
히노키 오일이 있어서 탈모에 좋고, 제일 좋은 거는 지루성, 그리고 지성, 그리고 뾰루지 나는 사람들 제일 좋아.
음,
여기 안에 보면은 히노키 자체에 이 볼륨 키우는 클렌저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샴푸 자체에 좀 깨끗한 뭐 두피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과도한 비듬. 그러니까 한창 요즘에 조금 애들이 좀 성장이 호르몬 분비되잖아. 그럼 정수리 냄새도 나고, 그리고 비듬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누워있으면 애들이 딱지 끊기고 뭐 이러거든. 그럴 때 애들이 히노키 샴푸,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히노키 팩. 샴푸만 하면 건조하니까 이 피에이치 밸런스 맞춰주면서 얘네를 조금 간지러운 걸 좀 정, 해주는 거지. 정화를 시켜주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일 좋은 거 히노키 플러스. 히노키 플러스는 이게 안에 소염작용이 그 발생을 하다 보니까 뿌리면은 상처 있는 부분 뿌리면은 따가워. 너무 따가워가지고 미쳐. 근데 대신 나는 고객님한테 항상 말하는 게 있어. 참으세요. 뿌리면은 가라앉아.
음,
가라앉는 제품이야. 근데 얘는 단가가 있는 만큼 그만큼 나는 효과가 있고, 이걸 지금 십 년 동안 내내 쓰고 있어. 대부분 이건 남자분들 좋아하고, 남자분들 그리고 아이들. 이건 천연 제품. 이거는 히노키는 히노키도 그렇고 이 구일일 자체도 그렇고 폼 클렌징이 가능해. 이거는 보습, 이거는 그냥 뭐 건조한 두피나 지성, 내가 좀 기름기가 조금 뭔가 스트레스 받아, 뭘 막 떡져, 그런 머리들 제일 많이 쓰는 머리. 그 정수리 냄새 제일 중요해.
음.
정수리 냄새 제일 효과적인 아이들. 이렇게 보면은 얘네 안에 성분 자체가 피톤치드 들어있다 보니까
어.
얘네들은 클렌저 히노키 오일이라고 클렌저 역할을 해준 역할이야. 그러니까 일반 샴푸보다는 활성제가 아예 없고 무실리콘, 실리콘이 없다 보니까 얘네가 조금 뻣뻣한 느낌 들 수 있어. 다만 얘를 같이 두피를 해주시면은 더 윤기가 날 수 있어. 얘는 끝에 갈라짐 방지, 모발. 다만 모발은 안 돼. 두피만 바를 수 있어. 근데 나는 두피만 바르기 싫고 두피도 같이 바르고 싶고 모발도 같이 바르고 싶다 하면은 구일일 이렇게 추천. 이렇게랑, 근데 만약에 내가 머리가 뭐 딴 데서 파마를 했는데 녹았어, 늘어나, 그리고 나는 샴푸 좀 예민해, 근데 일반 샴푸는 쓰기 싫어, 그럴 때는 내가 진짜 제일 애착한 제품 세 가지. 여자분들한테 원탑, 제일 원탑 구일일 샴푸, 구일일 팩, 구일일 미스트. 이 향은 미쳤어. 코코넛 향.
이건 코코넛 향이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제일 좋아해. 얘네는 샴푸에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얘는 단백질, 아미노산. 얘네는 비타민 들어있어. 단백질하고 비타민하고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고, 얘는 태양열로부터 얘를 머리를 지켜주는. 나는 뭔가 오늘은 트리트먼트를 안 했어. 그럼 얘를 뿌려주면 돼. 얘는 뿌려주는 그거 트리트먼트.
음.
씻지 않는 트리트먼트야. 냄새가 하루 종일 가. 그 꽃향기가. 근데 에센스를 바르고 싶은데 뭔가 흡수가 안 돼. 막 끈적임이 막 난 싫어. 그러면은 히노키 하야시안 오일이야. 얘는 큰 거, 얘는 작은 거. 그러니까 얘네들은 내가 볼 때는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나간 그 파는 것도 그렇고, 우리 매장에서는 제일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여기 두 라인들. 이거는 인터넷 판매가 안 돼. 전문 살롱에서만 가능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제품.
음.
다시 한번 말했지만 이거는 일본 제품이 아니라 미국 제품. 미국 달러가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오월 달부터 얘네는 올라가. 환율도 올라가고 금액도 올라가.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히노키 컨디셔너는 이 티올 들어있어. 히노키 티올이. 그래서 두피가 건조하신 분들이나 계속 긁어. 너무 긁고 막 상처가 너무 많아. 그러면은 얘를 발라주면은 다 나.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나는 항상 고객한테 말씀드리는 게 조금 연고로 따지면은 바세린? 바세린 같은 역할을 해주지. 난 일반 샴푸는 한마디로 뭐 향 좋으신, 뭐 향에 예민하신 분들, 거품에 예민하신 분들, 그냥 빨리 헹구고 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항상 보면은 두피가 빨개. 그리고 뾰루지 나 있고 두피가 막 간지러워. 그리고 뒤에 진물이 나 있어. 그러신 분들이 제일 많이 써야 되는 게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해. 얘는 육만 이천 원, 얘도 오만 팔천 원, 얘는 십만, 십이만, 얘 육만 이천 원, 그리고 컨디션 오만 팔천 원, 얘는 십이만 삼천 원. 이렇게 세 가지를 하면은 같이, 남자분들은 거의 육 개월 정도 써. 왜냐하면 일반 샴푸로 다르게 얘는 펌프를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하면 되게 좋아.
음.
어, 얘네도 똑같아. 나 얘 body wash를 쓰잖아. 얘 body wash 엄청 좋아. body wash가 얘는 구일일은 제일 좋은 게 아토피에 되게 좋아.
오.
그리고 우리 강아지도 써. 강아지도 같이 쓰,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일반 샴푸랑은 좀 달라. 많이 달라요. 그래서 보면은 얘네는 냄새가 조금 히노키 좀 피톤치드 냄새 나고 편백나무 향 나고, 얘네는 코코넛 향. 코코넛 향이 딱 나지. 근데 얘는 좀 무향. 얘는 무향이야. 왜 나가지? 한번 좋아요가 한 명 눌러줬는데 누구지? 근데 어차피 이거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만 하는 게 아니고 계속 할 거니까 또 더 공부해서 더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 굴리 샴푸 같은 경우는 기능이 뻣뻣하고 좀 건조한 두피나 조금 모발 손상도 높으신 분들 두피 개선에 좀 도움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발 재생 라인, 모발이 재생이 어, 뭐 건조하거나 좀 영양가가 없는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고, 그리고 이 팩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공급을 해주는 역할. 얘가 최고의 팩. 얘는 아주 효자야. 아주 효자. 효자고, 얘 같은 경우는 단백질하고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향이 되게 지금도 어떤 코코넛 향이야. 너무 좋아. 이, 이거는 너무 좋고, 그 두피 얘는 제일 좋은 게 내가 뭔가 두피에 열이 많거나 좀 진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추천. 굴리 추천. 얘는 열감을 떨어주는 역할을 해줘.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미스트. 뭐 우리가 뭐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이나 이런 뭐, 뭐 조금 영양제만 챙겨 먹는 것처럼 이 아이들도 단백질 보충이 효과적. 되게, 되게 좋은 제품. 이렇게 세 가지는 이렇게 제일 좋고, 모발이 좀 모근이 좀 얇고 좀 볼륨이 죽으신 분들은 히노키 티커. 티커 다 나갔어. 티커고 비싼 만큼 효과적. 얘네는 사면은 택배로 무료 배송을 해드리고, 그리고 바로 다음날 송장번호까지 뭐 전화번호나 주소, 성함 이런 것만 확인되고 입금도 확인돼야지만 송장번호가 다음날 바로 아침에 바로 확인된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상처 있는 부분을 발라도 괜찮고, 얘는 끈적이지가 않아. 끈적이지가 않아요. 너무 좋아. 이 제품은 고객들 제일 사랑하는 제품이에요. 히노키 티커라고, 이 히노키 티올이 있다 보니까 이 고농축 타입으로 좀 모근도 조금 강화돼, 그 건강이 강화되고 좀 몰, 좀 굵게, 모근 자체가 굵게. 근데 처음부터 효과 있진 않아. 한 이 주, 삼 주 써야지 모근이 두꺼워지는 게 확인될 수 있어요. 요 아이 티커 같은 경우. 그리고 샴푸, 그리고 히노키 컨디셔너 플러스 얘는 작은 버전. 얘는 작은 버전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히노키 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식물성 액상이 지금 들어가 있다 보니까 두피에, 두피 강장제로 모근이 지금 제공이 돼. 영양가로. 그러니까 활력을 좀 제공해주고, 그리고 얘는 비듬하고 염증, 그리고 곰팡이균, 그 두피에 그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얘를 뿌리면은 바로 진정이 되고 제거가 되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상처가 많으신 분들 제일 추천. 이건 단독으로 써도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아까 말씀해드린 것처럼 컨디셔너인데 두피만 바를 수 있고 가려운데 좀 완화가 되고, 그리고 머리 끝에 발, 그 머리 끝에 갈라짐 방지, 두피 밸런스 맞춰주고, 이렇게 제일 좋은 제품. 그리고 이 제품은 많이 알듯이 모로칸. 내가 파마를 했는데 뭔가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 뭐 사고 싶다 하신 분들은 모로칸 컬크림도 괜찮으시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지금 안 오를 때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제일 뭐 저렴한 제품은 에이피에스 제품이라고 컬크림, 얘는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 얘네들은 인터넷 쳐보면 알다시피 제일 좋은 제품이고 두피에서 인증받은 제품, 그리고 아무 살롱은 절대 못 들어간 제품. 사면은 구입을 해서 집에서 이 샴푸를 썼다가 다른 샴푸 썼다가 반복해서 쓰면은 되게 좋습니다.